어? 저 길 이어져 있다. 갑니다.
네, 갑니다. 네.
어?
어, 제가 뚫어주겠습니다.
이쪽, 이쪽, 이쪽에 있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물소리같이 느끼죠?
근처에 물 있나 보네. 아, 이게 물이 있다면 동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오, 철!
오토철! 아, 덮하면 뭔가 용암 있을 것 같은데?
아야.
여기 용암 있네. 저, 이번에 철곡 만들어서 다이아 캐러 가죠. 갑시다, 이쪽. 비켜보세요. 제가 갈게요. 선두, 선두.
야. 저는 이쪽에서 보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석탄. 마침 필요할 텐데.
헛, 헛. 네네. 아유. 어, 칸나무입니다.
오케이.
드럭이나 드럭.
와, 또 redstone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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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걸렸어. 아, 핑크. 왜 안 나오죠?
픽소리가.
저희가 그 다이아몬드 캘 때도 화면이 부서지면 양념만 키고 있었죠.
맞아요.
그러다가 다이아를 발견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다이아 없네.
아, 맵 엄청 쓰레기인가봐요.
나가, 나갑시다.
네, 이제 몇 분에서 마칠까요? 제 삼 분인데.
아, 좀 그, 용암은 필요 없고. 그래도 한번 쭉 가봅시다. 으로, 앞으로,
어디 계시죠? 오, 있으셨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여기 위쪽에 그냥 다이아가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자연, 자연동굴인가? 여기? 근처에 다이아동굴이 있을 것 같은데. 또,
오, 또 용암? 왜 곡괭이를 안 움직이고 손으로 캐는 것 같지?
또 용암. 오금!
아, 근데 그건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근처에 다이아 있다는 거 아닐까요? 자연동굴이요?
아, redstone이랑 용암이랑 같이 있으면 다이아 나오는데.
하긴. 아, 보이. 아, 진짜.
아하.
어? 용암!
용암이요?
지대로. <gasps> 동굴, 동굴, 동굴. 여기 동굴 아니에요?
동굴인가요?
동굴.
네.
네. 아, 동굴 맞아요. 저기 철도 있네요. 마침. 비켜보세요. 제가 막을 거예요. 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 역시 우리, 아, 쏘리, 쏘리.
와.
<laughs>
클래스. 와, 진짜. 우리 클래스 보였습니까?
아, 우리 아무튼 철부터 캐야죠. 예, 님이 캐실래요?
제가 철이랑 다 캘게요. 비켜보세요.
네, 제가 철 주겠습니다. 캐야죠.
아, 다이아 몇 개인지부터 확보합시다.
원다이아는 주변에 있겠죠?
Two 다이아. 오, three! Four!
아, 사네요.
Five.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오면은
Five 다이아.
한 명 곡괭이를 못 만드네요.
아래쪽도 파보고.
어! 일곱 다이아!
일곱 다이아요?
네, 잘 보세요.
하나, 둘.
그쵸? 하나 더 있죠?
은근 사기네요, 이거. 아, 역시 우리
아, 운빨, 운빨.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도 다이아는 캐네요.
다이아. 하나, 오케이, 일곱 개.
일곱 개면요.
아, 일단 다이아 곡괭이 만들지 말아요.
안 만들겠어.
다이아 좀 더 모았다가 다이아 세트를 아예 만들래요.
아, 그럼 한 사십 몇 개 필요할 텐데.
여러분, 이게 바로 마티브 비스트 클래스 아닙니까?
아하.
네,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마칠까요?
구독, 좋아요?
네, 넣겠습니다. 아, 왜 빼, 왜 빼가나? 아무튼,
야미.
철로 그걸 만드십시다. 저희는 다, 다이아 그걸 만들래요? 갑바?
갑바 아니에요. 에이, 그래도,
다이아 갑바 신발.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이십사, 이십팔.
그래도 철이, 어, 네 개 구워졌다. 아싸. 네, 여러분. 마티브가 다이아 캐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아야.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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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섯. 잘못 썼네요, 수를. 자, 철곡 하나 만들어드리고. 아, 탐난다, 다이아.
아, 하지만 쓸 수가 없어요.
여기요.
저 철곡 만들었는데요.
아, 그냥 가지세요. 이거 탐나네요. 이거, 이거하고 이거.
아, 저희 아무튼 갑바는 만들죠. 다이아. 아, 근데 아직 두 번 더 다이아를 발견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여기 좌표 몇인지 보고 올게요. 또 좌표 칠은 대박.
며칠? 설마.
설마.
아, 좌표 칠은 아니겠지.
어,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좌표 칠인데요?
어, 저, 저 네 칸밖에 안, 안 되는데요, 저는?
그게 아니라 좌표 칠이에요. 다이아가 처, 처음 발견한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니까 좌표 칠 맞죠?
아야.
와, 짱! 우리 좌표 칠! 어.
내 동생이 잡혔지? 아야. 어, 안 때렸. 아.